소형 미니 트랙터 미쯔비시 MT240 구매문의 010-5297-0699. 판매물품 소형 미니 트랙터 미쯔비시 MT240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판매자 소형 농기계 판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기타, 상태 좋은 24마력 미쯔비시 소형 미니 트랙터입니다. 정말 사실분 가격 협의 가능합니다. 각종 소형 농기계 판매하고 있으니 편하게 오셔서 시운전해보세요. 판매 가격 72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297-0699. 소형 미니 트랙터 미쯔비시 MT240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